자, 그래서 오늘 써볼 조합은 뭐냐? 돌아온 드드라입니다. 과성장 마법을 같이 써줄 거고요. 복제는 두 개를 챙겼어요. 유닛 세팅은 간단하죠. 드래곤 9마리, 드래곤 라이더 3마리. 펫은 워든에다가 피닉스, 바바킹은 프로스티, 로챔에는 그대로 폭스를 쓰려고 해요. 그리고 워든 장비는 분노, 로챔을 제가 두 가지로 테스트를 할 거거든요. 첫 번째는 신속이랑 보석을 사용을 할 거고요. 또 다른 계정에서는 호그랑 방패를 써보려고 합니다. 신속을 쓰는 계정들은 스펠에서 투명을 하나 추가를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로챔 신속 파트 때 투명을 써가지고 좀 많은 구간을 정리를 해볼 거고요. 이제 얘가 호그를 쓰는 과성장 드드라 조합인데 투명 대신에 얼음을 달아놨죠. 이거는 뭘 어떻게 해야 돼? 나 이런 배치 처음 봐. 아니, 투명이 왜 저렇게 생겼냐? 여기다가 베드로 길 정리하면서 번개는 요쪽 방출기 날려주고요. 이쪽에 과성장 걸어주고 퀸 놓겠습니다. 바바킹 붙이고요. 드래곤 뛸게요. 홀 쪽에 투명 타워라서 사실 지금 이게 제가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홀을 절대 못 날릴 것 같은데? 그냥 하는 거죠. 일단 해볼게요. 홀을 못 날리면 홀 뒤쪽이라도 날려라. 홀 날아갔다. 나이스. 투명 타워 터지기 전에 홀 날렸고요. 이제 과성장 풀렸지만 본대 병력들은 한쪽으로 잘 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다가 로챔 들어가겠습니다. 과성장 풀린 쪽으로 넣어볼게요. 좋다. 가자 가자. 나 드래곤 라이더 안 넣었구나. <laughs> 얼타고 있어. 독은 없어요. 원래 클성 쪽으로 드래곤이 가야 되는데 그쪽으로 넣어야 되는데 이 배치는 그럴만한 배치가 또 아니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법사 넣어주고요. 자, 로챔 쪽 보면 되죠. 드래곤 파트는 냅둬도 될 것 같아. 여기서 챔 스킬 눌러주면서 빠르게 밀기 시작합니다. 투명 걸어주고요. 요런 느낌. 리코셰 학살 중. 이래가지고 신속 쓸 때는 투명을 챙기려고 합니다. 이러면은 요것도 안 팝니다. 이번에는 그 복제로 요쪽을 날려보겠습니다. 이쪽 라인. 아, 얘 베드 길 정리하다가 먼저 대공포 맞는 거 아니야? 먼저 과성장 걸어줘. 그리고 베드 길 정리 시작하고요. 사이드 쪽에 퀸 놓고 방출기는 번개로 날려줍니다. 그리고 드드라 출발할게요. 쭉 라이더 넣고 전비 넣고 워든 바바킹 사이드에 붙이면서 무적. 여기까지 쉽죠? 그리고 이제 복제 준비를 하면 되는데 요쪽에서 떨궈볼게요. 이렇게 이어주면서 중앙 라인을 먹어주고요. 모놀리스 한번 얼려주자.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먹겠죠? 근데 이번에도 클성이 왜 저기 있냐? 이러면 독을 안 챙기는 의미가 없긴 한데 사실. 뭐 일단 이대로 갈게요. 그리고 로얄 챔피언 여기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로챔으로 홀 잡는 거였는데 그거는 뭐 다음 공격 때 나오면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얘는 또 호그구나. 호그면은 로챔으로 홀 잡기 좀 빡세지. 이게 맞다. 신속 쓸 때는 로챔으로 홀 잡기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잠시만. 제가 독이 없단 말이죠? <laughs> 약간 골 때리는 상황이 됐네? 에이, 설마 완파 안 나겠어? 사이드 쪽에 일단 드래곤 두 마리 더 있고요. 우선 해보죠. 될 수도 있어, 이거. 여기서 호그 발동, 홀 얼려주고요. 퀸 스킬 먼저 씁니다. 그리고 건틀렛 발동해주면 홀 날라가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도 날먹이 되네요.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로챔을 단독으로 쓰는 경우에서 신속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로챔을 본대랑 같이 쓸 때는 호그도 충분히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패치도 보면은 드드라 쓸 때 클성을 잘라줘야 되는데 클성이 저 끝에 있어. 이러면 이제 좀 애매해지는 겁니다. 그러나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그리고 싱글인패 배치네요. 이쪽을 베드로 정리를 해주면서 여기를 과성장을 걸어버리고요. 방출기는 지금 날릴 필요가 없어요. 퀸 놓고 요렇게 전비 워든 붙이고 무적 들어갑니다. 여기 월브 미리 써놓고 바바킹 넣어줄게요. 이쪽 구간을 복제로 날려주고요. 로챔 여기 투입. 바바킹 쪽에다가 헌터 넣어주면서 싱글인패 번개로 리셋 한번 합니다. 번개로 한 번 더 리셋 시켜주고 이대로 가보자. 아처도 사이드에 넣을게요. 이제 홀을 나중에 잡는 느낌. 이럴 때 신속에 굉장한 효과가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막고 있죠? 지금 신속 발동해주고 로챔 순삭 해주고 홀 얼려야 된다. 투명타워. 아우, 야, 이거 여기서 실수를 했네. 근데 로챔 혼자서 깡패짓 하는데? 우와, 신속 개 좋은데요? 약 파는 거 아닌 것 같아. 진짜 좋은데? <laughs> 야, 신속 미쳤네. 단독 로챔은 신속이 답인 것 같은데? 요즘 배치 나왔다. 과성장을 쓸 때 대공포를 같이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번개를 여기다가 써주고요. 아예 과성장을 먼저 걸고 가자. 걸어주고 베드 길 정리, 드래곤 길 정리하고요. 아처퀸 사이드에 놓으면서 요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쭉 전비 넣고 워든, 바바킹 붙이고요. 무적.
아, 잠깐만, 드래곤 근데 새는 삘인데? 분노 깔고 복제, 복제. 폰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이러면 홀 날라가고요. 로챔 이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드래곤이 홀을 날려줄 것 같아. 로챔 오기 전에. 아니, 홀이 된다. 클성. 아, 근데 타이탄 이미 나왔구나. 이러면은 의미가 없긴 한데. 우선 이렇게 가볼게요. 자, 로챔 신속입니다. 여기서 어차피 체력이 좀 빠질 때까지 괜찮거든요? 지금 스킬 눌러주면서 한번 얼려주고 계속 뛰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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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투명 날려. 그렇지. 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정확하게 제가 원하던 그림이 나왔습니다. 진짜 딱 이 맛이에요. 이러면은 완파죠? 이번에는 로챔 쪽을 아예 과성장으로 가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공포랑 같이 과성장 쓰는 거 조금 아깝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하는 게 낫겠지? 저거 자르려고 너무 뭘 많이 투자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가려주고 여기다 퀸 넣고, 지상석궁이기 때문에 바바킹 좀 빨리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미리 붙이자. 아, 과성장 너무 빨리 썼나? 넣어주고 좀비 살짝 사이드에 넣고 워든 붙이고 무적 눌러줄게요. 그리고 여기 월버 한번. 아처퀸은 잘라야지. 분노, 복제, 복제, 건틀렛 눌러주고요. 과성장이 좀 빨리 풀렸다. 여기다가 로챔 넣고, 이번 판은 과성장 큰 역할을 못했네. 드래곤이 다 새버렸네. 그리고 지금 클성이 안 날라가서 저것도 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싱그림표 한번 얼려주고요. 로챔은 좀 더 맞다가 지금 그냥 스킬 눌러줘. 신속 발동. 자, 오지게 때려라. 석궁 쪽 날려주고요. 여기서는 오, 뭐야, 날렸어 날렸어. 그리고 투명 살려주고 킹 뒤에다가 법사 붙여주고. 아, 잠시만. 야, 몬을 자르고 죽었다. 아, 드래곤 복제 파트에서 클성을 못 날려갖고 좀 위험했네요. 그리고 방금 저한테 물어보신 분 있죠? 신속의 방패는 안 좋냐? 그럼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써볼게요. 그럼 요거는 완파. 로챔 폼 미치긴 했고 신속 방패입니다 이번에. 이러면은 방타는 조금 더 정리하긴 할 거예요. 위험하지 않으면. 근데 로챔 생존은 사실상 불확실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스킬 쓰면은 체력 요거밖에 안 차요. 그래도 방패 날라가고 신속으로 밀어주고. 좋은데? 이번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효과 괜찮네요. 좋은 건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번 상황에선 좋은데? 이제 로챔 들어가고 클성에 슈미가 나왔어가지고 그냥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해골함정 뜨네요. 여기서 헌터 넣어주면서 로챔 쪽만 보고 있는데 로챔 뭐하니 너. 아, 해골함정 어그로 극혐. 스킬 써주고 방패 신속입니다. 체력 아우 어우 얼려 얼려. 야, 이거는 피지컬 <laughs> 방금 피지컬로 했는데? <laughs> 잠깐만. 얼음 늦었으면은 바로 박살났겠다 로챔. 근데 저는 그냥 보석에다가 신속 쓸래요. 마음은 그게 더 편할 것 같다.